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 김태희 씨가 해외 촬영 중 겪었던 충격적인 사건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유명 배우라고 해서 항상 화려한 삶만 사는 것은 아니죠. 하지만 촬영 중 5인조 강도를 만나 목숨이 위협당했다면 어떨까요? 믿기 어려운 일이지만 김태희 씨가 실제로 겪은 일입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사건의 전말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해외 촬영 도중 5인조 권총 강도 습격. 김태희 씨가 이 사건을 겪은 건 과거 아프리카에서 화보 촬영을 진행하던 중이었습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이자 K-뷰티의 대모로 불리는 정샘물 씨와 함께 촬영을 갔는데요. 하지만 이들이 머물던 곳에서 5인조 강도가 들이닥치면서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강도들은 무기를 소지하고 있었으며 모든 금품을 빼앗아 갔다고 하는데요. 다행히 김태희 씨와 정샘물 씨는 침착하게 대응했고 큰 신체적 피해 없이 상황을 넘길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강도들에게 귀중품을 모두 빼앗긴 건 물론이고 목숨이 위협받는 극한의 공포를 느껴야 했던 순간이었죠. 김태희, 촬영은 끝까지 진행했지만 서둘러 귀국한 이유. 이 사건이 벌어진 후에도 김태희 씨는 프로다운 모습으로 예정된 화보 촬영을 끝마쳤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계획했던 개인 휴가는 모두 취소하고 서둘러 귀국하게 되었는데요. 사실 강도를 만난 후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았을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촬영이 끝난 후 더 이상 해외에 머물기 어렵다고 판단했던 것이죠. 정샘물, 이 사건 이후 아프리카 아이들 후원 시작. 이 사건은 단순히 강도를 만난 경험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함께 있던 정샘물 씨는 당시 아프리카 아이들의 참혹한 현실을 목격하며 그 이후부터 아프리카 아동 후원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이 사건이 자신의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으며 결국 공개 입양까지 결정하는 등 선행을 지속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스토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해외 촬영 시 연예인 안전 문제 다시금 주목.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강도 사건을 넘어 연예인들의 해외 촬영 시 안전 문제가 다시금 논의되어야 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해외 촬영 시 보안 대책은 충분한가? 유명인이 범죄의 표적이 되는 경우 예방책은 있는가 등의 문제들 말이죠. 특히 해외에서 유명인의 신변 보호는 필수적이며 위험 지역에서 촬영이 진행될 경우 보다 철저한 대비책이 마련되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태희 씨, 이 사건 이후 활동 근황은? 이번 사건이 재조명되면서 김태희 씨의 근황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드라마 출연을 검토 중이며 여전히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차기작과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김태희 씨와 같은 상황에 놓였다면 어떻게 대응했을 것 같으신가요? 또한 해외 촬영 시 연예인들의 안전 문제에 대해 어떤 대책이 필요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소식 받아보세요. 지금까지 김태희 씨가 해외 촬영 중 겪었던 강도 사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